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삼백이십오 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기 전에, 자, 우리 요즘은 브랜드가 있어야 된다고 하죠. 다들 브랜딩, 브랜딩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미 그전부터도 제 브랜딩 시대라고 할 만큼, 자, 브랜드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요. 이게 우리가 보면, 자, 무슨, 어, 예전 같으면 무슨 장인이라 해가지고 무슨 명장, 무슨 장인 요런 게, 어, 이름을 걸고 하는 것들이 많았지만 요새는 어떻습니까? 뭐 스마트폰이라도 삼성 스마트폰이고 뭐 애플 스마트폰이지 누구의 뭐 스마트폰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잖아요. 대기업, 대기업이, 어, 만드는 것들 보면 다 브랜딩화, 비비고 이렇게 하지 뭐 누구의 뭐, 뭐 만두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크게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어, 뭔가 한, 음, 그 업계에서 이제 크게 성장을 하는데요. 자, 우리도 자, 지금부터 이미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브랜드를 갖고 나는 앞으로 어떤 브랜드로 어떻게 내가 나를 알릴 것인지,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라고 못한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누구나 다 각각의, 어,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은 다 다릅니다. 우리가, 어, 네이버에 우리의 이름 석자를 쳤을 때 딱 그 이름이 올라올 수 있도록, 자, 우리가 한번 우리도 한번 그렇게 해보는 우리가 되어 봅시다. 아, 자, 브랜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브랜드화. 자, 우리가 우리 이름으로 브랜드를 만들어서 우리를 알리는, 그리고 네이버에 우리 이름을 입력했을 때 우리가 하나로 이렇게, 어, 우리 이름으로 등록이 되어서 우리가 딱 바로 정확하게 검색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한번 되어 보도록 합시다. 독서를 통해서 우리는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번뜩이는, 그리고 우리가 꾸준히 해온 뭔가로 우리가 그것들을, 어, 하는데 밑바탕이 탄탄하게 되면 언제나 우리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될 날이 옵니다. 자, 그것들을 믿으시고 한번 우리 계속 꾸준히 한번 전개해 가도록 합시다. 일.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칠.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독서, 글쓰기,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하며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
십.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 우리는 누구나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름 석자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누군가가 나를 불러주는 거다, 그죠? 자, 이게, 어, 특정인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우리가 영향을 미쳐서 좋은 영향을 미쳐야겠죠. 그래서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알려지고 알려져서 그런 어떤 우리의 뭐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것들을, 어, 알게 될 테고, 그러다 보면 우리 이름이 알려지고, 그러다 보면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우리가 네이버에도 이름을 쳤을 때 우리 이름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올라가는 아주, 어, 우리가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나날이 독서하고 우리가 나날이 거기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이롭게 할까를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시면서 독서를 또 꾸준히 해봅시다. 오늘도 도서관으로 갑니다. 책을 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입니다.